야, 조심. 어어. Wow! Wow! 아, 뭐야. 10kill이었구나. pentakill이다, pentakill이다, pentakill이다. Pentakill, pentakill, pentakill! Nice!
일단 이번 판은 상대 mid 리산드라고요. 리산드라 좀 많이 힘들긴 한데 한번 천천히 상대해 볼게요. 이 판은 헤르메스 생각해봅시다. mid 정글 AP에다 리산드라 정도면은 헤르메스 갈만하지.
시간
상대 뭐 CC기가 없는 편도 아니고 조금 있으니까 헤르메스 생각 좀 하고 있을게요. 주딜이 AD기는 해. 근데 주딜은 AD인데 그래도 아, 이 친구 짜증나게 하는 게임 또. 리산하는 친구들 치고 나를 화나지 않게 플레이를 하는 친구는 없었어. 그렇지, 경험치 못 먹었죠? 이거 근접 경험치 하나 놓쳤죠? 기분 엄청 나쁘죠 지금? 그렇지, 요런 식으로 리산드라. 야, 이 친구도 기분 나쁘게 플레이했으니까 저도 기분 나쁘게 했어요. 이 친구 근접 minion 하나 놓쳤고.
곧 끝나.
이걸 ward 해보네? 야, 나 걸렸어. 나 이거 못 가줄 것 같은데? 안 나와보다. 알고 있는데 상대가? 이거 너무 위험한데? 어차피 이거는 내가 이 stack이 안 쌓여있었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저게 안 죽어?
목숨 건 멍청한
아군이 당했습니다.
Nice, 카밀이 잡아줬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깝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그냥 에코 잡을걸. 리산 이렇게 들어올 거 생각했으면. 너무 아쉬운데 이번 싸움은? 그러니까 차라리 50 말고 에코를 한 번에 녹여볼 걸 그랬나봐. 그 50이 한 번에 안 터진 게 조금 아쉽네요. one kill이 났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와, 여진이라 피 안 다는 거 봐. 확실히 여진 리산은 오랜만에 만나도 조금 그렇네, 챔피언이.
연승 기원합니다.
아이고, 100비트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숨을 때
연승 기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스톱. 스톱. 카밀 kill 주려고 한 건데. 아, 일부러 내가 그래서 W만 날리고 뺐는데. 와, 근데 잘했다. 이러면 정글 끝났는데? 상대 에코가 너무 망했다.
나와 마주.
이거는 내가 1100원 모아가지고 헤르메스 신발 나올 돈 모으고 집 타이밍을 한번 잡을게요. 헤르메스 뽑아가지고 집 갔다 오자.
내가 제일 아끼는
<laughs> 그렇지, 잡았고.
아군이
한 번 빼야돼, 한 번 빼야돼, 한 번 빼야돼. 에코 왔어. 아쉽네. 와, 이 판 왜 이렇게 치열해? 뭐야, 왜 이렇게 싸워? 근데 저는 이런 게임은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우리 팀끼리만 안 싸우면은 상대팀이랑 이렇게 막 치고받고 싸우는 게임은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얼마나 재밌어. 사실 지금 미드 같은 경우도 턴이 다 넘어온 거라 제 쪽으로. 좀 많이 제 쪽으로 유리하게 풀렸거든요, 나름. 빼네.
제압되었습니다.
영예의 목숨을 바쳐 천한 놈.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코 살리고 싶으면 너가 희생해. 에코 살리고 싶으면 징크스 너가 대신 죽던가. 누가 감히 정글 내가 에코 잡겠다는데, 내가 에코 죽이겠다는데 감히 징크스가 저걸 살리려고 들어? 원딜은 딜만 잘 넣으면 돼. 팀 살릴 필요 없어. 원딜은 딜만 잘해주면은 다 한 거야. 원딜이 에코를 살리려고 그러면 안 되지. 이번 판도 끈사 되게 빨리 완성돼가지고 신속 안 들었는데도 끈사 4stack 플러스 헤르메스 나오니까 이속 거의 기동신급으로 나오죠. 기동신이랑 비슷하게. 기동신보다는 한 20 정도 딸리긴 하는데 20, 30 정도. 그래도 그냥 평소 돌아다닐 때 진짜 엄청 빠르게 느껴져. 이거 신속을 꼭 안 가도. 끈사가 그 정도로 되게 효율이 잘 나와요. 확실히 좀 쌓였을 때 효율이 진짜 잘 나와.
꽃 나와 마주치지.
미친 척하고? 오케이! 이거지. 이거지가 아닌가? 오, 나이스. 아, 티아맨만 들어갔어도 시야 체크 돼가지고 리산 W에 걸려가지고 하필 아쉽네. 벽 넘다가 리산 궁에 걸려가지고 다시 내려온 게 너무 아쉽다. 리산이 그래도 팔목보호대가 나와가지고 딜이 엄청 잘 박히진 않거든요. 바로 전령 풀자는 것 같은데. 잡았다. 그렇지. 그래, 카직스가 먹어. 카직스가 먹어도 돼. 카직스가 킬 먹어도 상관없어. 그렇지. 저는 이거 드락 나올 돈 모아가지고 집 타이밍 잡으면 되거든요. 이 라인 받아먹고. 아, 이 판 내가 풀 수 있나? 조합이 너무 애매하다. 이거 무조건 불클은 띄워줘야 되거든요. 불클 나오고 안 나오고 차이가 너무 커서 불클을 어떻게든 뽑을 생각을 해야 돼요, 원래. 근데 이거 이번 판에 지금부터는 좀 로밍 위주보다는 미드 위주로 할게요. 그냥 이거 포블 민다는 식으로. 포블만 밀면은 게임 좀 흐름, 게임 굴리기가 쉬워져서 내가.
이 미드 1차라는 게 되게 게임에 있어서 초반에 엄청나게 큰 영향을 차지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빨리 밀면 밀수록 좋아요. 중요하고. 아깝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게 이렇게 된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풀 써야겠다. 아, 벽 넘다가 여기에 결리면 벽 넘다가 다시 바닥으로 내려가는구나. 아, 내가 징크스 저거 덫 판정에 대한 이해도가 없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원래?
목숨을 버린 멍청한 놈.
타워 먼저, 타워 먼저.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놈들의 충성 따위 내게 아무 의미
와. 리사 근데 잘한다. 저 궁이랑 존야 끝까지 아낀 거 봐. 와, 게임 힘들다. 어렵다. 상대도 잘하고 우리도 잘해가지고 끝까지 집중해볼게요. 이 판 내가 근데 결국에 해야 되는 판이라서, 내가 캐리해야 되는 판이라 내가 잘 크기도 했고 좀 되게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어서.
적이 학살 중입니다.
잠깐만, 이러면은 와, 얼른 먹고 차라리 뺐어야 되는데. 아, 좀 어렵네.
빨리 끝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끝.
얘 노플이잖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근데 아무것도 없어서.
살아남을 놈이
얘들아 그만 좀 싸워봐. 너네 일단 얘네는 정글은 이거 차단해놔야겠다. 정상이 아니네. 너무 싸우기만 하고. 아, 나 이거 시야 보였다. 아이.
다들
아, 게임 왜 이렇게 어렵게 하냐 친구들. 이길만한데 이거 top 정글이 지금 너무 집중을 못해. 멘탈이 나간 건가? 아, 근데 왜 잘하고 있는 우리 bottom 냅두고 왜 지들끼리 싸우고 있는지 모르겠어. top 정글끼리.
나이스. 기다리기 잘했다. 궁쿨 돌고. top이 아마 카밀이 50을 못 이겨줄 것 같거든요. 지금 딱 상황 보니까. 그냥 얼굴만 맞대고 있어줘도 괜찮은데 제가 볼 때는 그럴 생각이 없어 보였어. 우리 캐틀도 한 2코어 이상은 나와줘야 돼. 지금 템 좀 더 나와야 돼 캐틀. 지금 약한 건 아닌데 확실한 건 딜이 좀 부족할 거야 분명. 이번 용 주면 게임이 분명 힘들긴 할 거야. 용 뺏기면 안 돼 웬만하면. 가능하면 먹는 쪽. 어? 나이스! 이거 징크스 펠 뺀 거 큰데? 아이고 직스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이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적 double kill.
얘들아.
제압되었습니다. Triple kill. Quadra kill.
와 진짜 다 했다. 진짜. 아, 자 2호 펜타입니다. 와 진짜 근데 내가 봐도 이건 진짜 레전드였다. 아, 이렇게 하는데 진짜 이 판 지자고? 아, 나 진짜 말 안 돼. 어차피 내 지금 사이드 50 같은 애들 다 이겨줄 수 있으니까 사이드 돌자. 사이드 뚫자. 내 쪽으로 붙어줄 수 있나? 나 이거 어차피 안 졌을 거야. 이거 중무라서 내가 지금 템이 잘 떠가지고 안 져. 50 뚫고 이거 mid랑 bottom 압박하자. 나이스! 그거 노플이잖아. 좀 아쉬운데? 나이스. 근데 이거 좀 빨려 들어왔다. 좋은데? Kill, kill, 캐틀? 나이스. 와 진짜 근데 방금 그런 장면은 진짜 어디 방금 그 장면 어디 매드무비에 제보하자 진짜로. 아, 나 억울해 미치겠어. 이 판 진작 이겼을 판인데 이 장면을 위해서 지금까지 우리 팀이 도와준 건가? 자 이거 명예 이거 4개 못 받으면 진짜 버그다 진짜로. 근데 진짜 이거 mid top bottom 다 뚫으면 돼. 같이 들어가면 돼 전부 다. 나이스. 와 불츠 그래. 아, 근데 bottom이 진짜 잘해준다. 말 방금 했는데 나? Bottom 잘해준다고 지금 얘기했는데.
나 말 끝난 지 얼마 안 됐는데. 스테라까지 올리자. 이 판 딜 로스도 안 생기고 지금 내 몸이 부족한 거니까. 이거 싸우기 전에 요리의 주먹 이거 좀 스택 좀 쌓아놓고 17레벨까지 찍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근데 미드 템 차이 왜 이렇게 크냐? 이 친구가 저거 날로 먹으려고 했네. 메자이 같네 리산드라로. 아, 저거는 좀 선 넘긴 했다. 얘 아직도 싸우고 있네. 아예 카밀이랑 도대체 카직스는 언제까지 싸울 거야.
살아남으려면
와, 야, 이거 카직스가 없어가지고 싸움이. 아, 나이스. 근데 이거 잡으면? 이것만 잡으면? 이것만 이겨주면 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나이스. 용 챙기자 그냥 용. 나 굼사였으면, 아, 이런 상황엔 굼사 조금 그립다. 아, 방금 다시 생각해보니까 굼사였으면 방금은 인정. 근데 굼사였으면 게임 애초에 이렇게 못 굴리긴 했는데, 끈사 들었으니까 이렇게 게임 다 굴리긴 한 건데, 아, 조금 아쉽네. 굼사면 방금 또 1대5 또 했다고요? 아, 근데 내가 봐도 그래. 먼저 칠만 하지 않나? 나이스. 먼저 치자, 이거 칠만해. 치자, 치자, 치자. 버스트 해보자. 아, 근데 칠만. 일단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거 끝까지 버스트 하면 안 돼, 이거. 이거 밑에 잘라줬잖아. 이거 그냥 빠지면 이득, 빠지면 이득. 대치만. 징크스 위치 찾아야 돼요. 난 징크스만 찾으면 돼. 피하고. 50 아픈 거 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끝났다. 와, 이거 팀이 이번엔 잘해줬다. 아, 50이 나를 죽어라 물어가지고 내가 마지막 한타 때는 해줄 수 있는 게 없었네. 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진짜 지렸다, 이 판. 그지?
Hand on the wheel, got my pistons pumping, all 800 horses running. Oh, baby. 125 in the middle of the night, got my engine thundering. Dream machine.